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would rise when I gave the wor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Sweep the streets I used to own. I used to roll the dice, feel the fear in my enemies' eyes, listen as the crowd would sing. Now the old king is dead, long live the king. 1 minute I held the key, next the walls were closed on me, and I discovered that my castle stand upon pillars of salt and pillars of sand. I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once you've gone, there was never, never an honest word. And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 It was the wicked and wild wind blew down the doors to let me in, shattered windows and the sound of drums.
위에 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가지 마봐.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아, 잠시만, 야. 한번 생각해보라. 알았다. 야, 내가 알아서 빠질게, 그럼. 아니, 내가 빠질게. 알았다. 야, 내가 빠질게, 내가 빠질게. 내가 빠질게. 아!
When I ruled the world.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I know Saint Peter won't call my name. Never an honest word, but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
학생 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이 늘 초심을 잃지 않고 꿈을 가지고 멋진 그런 경구인으로 자라나 주길 바랍니다. 경구중학교 졸업생 여러분 화이팅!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들은 특히 1학년 때 학년부장을 함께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더욱 애착이 갑니다. 졸업 후 사회생활을 할 때는 항상 스피드하고 스무스하게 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카트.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합격을 잘했지 하며 여러분들 맞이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맞다니 시간은 역시 나르는 화살 같습니다. 멋지게 성장한 여러분, 언제 어디든지 자긍심과 패기를 잃지 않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합니다. 안녕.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모교는 항상 고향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졸업하고 가서 모교를 잊지 마시고 빛내주시기 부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졸업을 맞이하는 경구중학교 3학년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2018년도의 해를 여러분들의 해로 만들길 기원하며 여러분 사랑합니다. 화이팅!
기본 인지 한두 번 나와줘야 되는 거야? 언제 시작합니다. 졸업을 정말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멋진 학교 생활 하길 바란다. 자, 졸업을 축하한다. 화이팅!
벌써 졸업이라고 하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졸업한 후에 추억을 되새길 때 중학교 때의 기억은 좋은 추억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웃음과 여유를 잃지 않고 긍정적이고 건강한 가치관을 지니는 어른으로 성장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졸업이 끝이 아니고 다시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다 알고 계실 거로 믿습니다. 졸업생 여러분들의 앞날에 영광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와! <laughs> 2017년 3학년들은 너무 착하고 재미있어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멋진 고등학생들이 되길 바라며 어디에 있든 최선을 다하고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경구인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3학년
반 친구들 잘 커서 선생님한테 얼마나 잘 컸는지 검사 맡으러 와야 된단다. 얘들아 사랑해.
지금 실행하던 프로그램 다 종료하고 컴퓨터 정상 종료.
마지막으로 3학년 2반 내 맘의 저장!